식사를 챙길 때 간편하게 편리하게 먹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제품이기도 하지만
일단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디자인이. 저는 그냥 딱 보고 핸드크림이구나.
하나만 집에 있어도 간편하게 아침 한 끼를 때울 수 있는, 무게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
가방에서 꺼내서 그냥 밥 먹고 간식으로나 또 식사 대용으로나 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쵸. 설탕 이런 느낌이 아니라 과일의 풍미가 그대로 느껴지면서도 적절한 단맛으로 자꾸 구미가 당기게 하는 그런 맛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. 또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지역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그 로컬 푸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 가지 잼을 만들어 봤습니다. 좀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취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취지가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